남과 나와 다른 점을 이해를 해야 돼요. 나랑 똑같이 잣대 놓으면 안 된단 말이야. 근데 그런 분들이 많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주위에 사람이 다 떨어져 나가고.
음.
근데 결국은 이제 동창들끼리죠.
음.
같은 동창끼리도 잘 못 뭉치단 말이에요, 이분들은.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 또 천구백칠십 년생이신 우리 오십오 세 개띠분들 운세 한번 알아볼 건데요. 올 한해 갑진년 운세 알아보기에 앞서서 이분들 오십오 세라는 나이까지 어떠한 인생을 좀 살아오신 분들이 좀 많았을까요?
경술생 분들도 참 남다른 분들이 많아요.
음.
그러니까 남자로 치면 꼴통도 많고, 뭐 여자분들도 달달이 없고, 자신을 또 한번 돌아보세요.
음.
이제 꼴통 안에 꼴통들이 많단 말이야. 자기 하고 싶은 대로 살고, 또 이 머리도 좋단 말이야. 이분들이 머리가 상당히 비싼 분들이 많아요.
음.
너무 머리 너무 좋아. 잔머리가 아니라 머리 팍 돌아가요.
음.
근데 그런 것들로 인해서 너무 자기 위주로 가버리는 거예요. 아나무인이 돼버린 거지.
음.
내 말 다 맞는 거야 무조건. 근데 그게 결국 좋은 게 아니라는 거지. 남들한테 보면 손가락질 다 한단 말이에요.
음.
그 좋아도 사람은 벼가 익으면 머리 숙이잖아. 그러면 뭘 알아도 모른 척하고 사는 건데 이분들은 너무 강해.
음.
개개인의 그 어, 개개인의 그 성격들이 너무나 강해요.
성향이, 음. 음.
내 마음대로 돼요 무조건.
음.
이게 융화가 잘 안 돼 이분들은.
아. 그래도 이분들만의 장점이 있다면 어떤 게 있어요?
그잖아. 머리가 막 비상하단 말이에요 이분들이.
음.
근데 그거를 잘 활용해서 이제 잘 사시는 분도 있겠지만 그걸로 인해서 내게 내가 넘어가는 분도 있어요.
음.
내게.
음.
이제 이게 머리가 막 어떤 이런 뭐, 뭐 내가 무슨 연구를 한다거나 이런 머리도 있지만 어, 사람의 그 성향을 딱 파악해버려요 이분들은.
음. 음.
그래서 내가 판단해버리는 거지.
음.
그 다른 사람을. 그, 그러면서 아주 큰 과오를 범하는 거예요. 그럼 내가 그걸 가지고 우리가 말하는 무슨 내, 내만의 상을 만들어버리는 거예요. 이분들은. 내가 다 만든 거지. 내가 요새 말하면 무, 저 무당으로 치면은 내가 곧 신이다 이래버리는 거예요.
음. 음.
이분들 그런 분들이 많아요.
음.
근데 그거를 내려놔야지. 절대 그렇게 안 돼. 안 돼.
음.
남과 다르고 남과 나와 다른 점을 이해를 해야 돼요. 나랑 똑같이 잣대 놓으면 안 된단 말이야.
음.
근데 그런 분들이 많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주위에 사람이 다 떨어져 나가고.
음.
근데 결국은 이제 동창들끼리죠.
음.
같은 동창끼리도 잘 못 뭉치단 말이에요, 이분들은.
음.
너무나 개성이 강하기 때문에 이분들이.
음.
근데 그런 것들 때문에 힘든 게 좀 살았을 거예요.
음.
그리고 이제 이 개띠분들의 특징, 이 저 끼가 많고 너무나 많은 것들을 할 줄 안단 말이에요.
음. 음. 음.
그런 것들 때문에 또 놀기 좋단 말이죠.
음.
특히 이 경술생이 더 심해요.
음.
다른 개띠들 중에. 그래서 그런 것들 때문에 어, 힘들게 사시는 분이 많고 지금도 그, 그러고 있어요.
음.
그런 분들 많아.
그래서 이분들 갑진년의 운기 어떻게 보이시는지?
이제 갑진년에 이제 그거를 어, 내년 올해 어, 올해 내년 올해는 이십사 년이잖아요.
음. 네.
이십사 년 내년 요 이, 이 년 동안 바짝 운이
음.
어, 전화로. 네.
바짝 운이 들어와 있어요.
음.
금전운,
음. 금전운.
사업운, 같이 따라다니는 거예요.
사업운.
예. 그래서 주위에 어, 품어야 돼, 사람을. 내 주위에 나를, 나랑 뭔가를 하는 분들이나 이런 분들을 안고 가시면은 괜찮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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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렇지.
품고 가라는 거지?
품고 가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내 잘났다고 하지 말란 말이에요.
네.
그냥 알아도 모르는 척 그러면서 사람을 아우른단 말이에요.
음. 음.
그러면 괜찮아져요. 그 사람들이 다 도움이 돼요. 같이 가는 거예요, 이렇게.
음. 음.
절대 독단적으로 하면 안 돼요. 내 말이 다 맞고 없다니까.
음.
내 말 다 맞는 게 있어요. 내가 신도 아닌데. 그러면 안 돼. 내가 좀 똑똑하다고 좀 머리 좀 안 좋은 사람들 막 비하하고 하지 말라는 거예요. 머리가 나쁜 사람 있으면 좋은 사람 있고, 그죠?
음.
착한 사람 있으면 나쁜 사람 다 하는 거예요.
음.
남과 남이 나 다른 점을 이해를 하라는 거지. 근데 그게 이해 잘 못한단 말이에요, 이분들이.
음.
그거를 한번 보세요. 그래서 내년에 그거를 좀 내려놓고 뭔가를 하시라는 거예요, 이분들도.
음.
뭔가를. 뭔지는 몰라요, 나는. 내가 원하는 거 있죠.
음.
뭔가를 좀 하려고 하는 거 있죠. 그걸 하란 말이에요. 사업을 하든.
음.
아니면 뭐 직장이나 뭐 어쩔 수 없어.
음.
근데 직장 안에서도 사람들을 좀 다르게 보라는 거죠.
음.
그러면 이제 그게 그걸로 인해서 내가 더, 더 올라가는 거예요. 이 사람은 다 모여 산단 말이에요. 절대 혼자서 무인도 못 산단 말이야.
음.
몰려 들어 산단 말이죠. 거기서 잘난 사람이 겸손하게 다니면 누가 봐도 그냥 해준단 말이죠.
음.
그러면 자기가 올라가는 거예요, 이분들은. 그리고 노는 거 좀 줄이시고, 그리고 술 많이 드시는 분들 절대 술 좀 줄이셔야 돼요, 이분들.
음. 네.
술 좀 줄이시고, 어, 쓸데없는 돈 나가는 걸 좀 하지 마시라는 거예요.
음.
이분들이 재주가 많고 잡기가 많아서 좋아하는 게 많아요.
음.
그래서 그런 것들 조금 줄이시면, 줄이시고 내가 뭔가를 하려는 데다가 더 투자를 하시는 거지.
음.
뭐 사업을 한다거나 어, 그런 데다가 투자를 하시라는 거예요.
네네.
근데 이제 여러 사람 만나다 보면 뭐 이제 사회생활이라 저녁도 먹고 뭐 술도 한잔 먹고 유흥도 좀 하고 하지만 조금 이제 줄이셔도 괜찮아요.
음. 네. 음.
예. 그리고 내가 가진 끼를 너무 발산 안 해도 돼요. 좀, 좀 죽어 있어. 나이도 이제 있잖아, 이제. 나이가 몇 살이 지금, 그죠? 음. 이십 대, 삼십 대가 아니란 말이에요. 사실 이제 좀 곧 있으면 육십인데. 그런 것만 조금 이제 좀 내려놓으시면 이제 괜찮아질 거예요.
음. 오케이, 알겠습니다.
음.
그럼 선생님 마지막 이분들한테 한 말씀 더 해주시면서요. 마지막 인사 부탁드릴게요.
너무나 많은 재주를 가지고 있고 너무나 많은 그 좋은 머리 이런 것들로 인해서 참 재밌게 사는데, 인생은 재밌게 살면 남는 게 없어요.
음.
내가 하고 싶은 거, 정말 좋아하는 돈 안 되는 짓거리, 자, 여기서 짓거리라고 짓거리 하나만 줄이도 성공하는 거예요.
음. 음. 음.
근데 이거는 거의 다 똑같아요.
음.
내가 하고 싶은 거 다 하고는 못 산단 말이죠.
음.
그 중에 한 가지만 줄여도 이분들은 변화가 올 거예요.
음.
아, 내가 이랬구나.
음.
그죠? 이런 것들.
음.
그러면서 주위에도 좋은 사람이 오고 그렇단 말이죠.
음.
이분들도 어차피 뭔가를 해야 되는 사람들이에요.
네.
어, 직장 생활하면서 이제 뭐 오래 다니신 분들이야 나이가 있으니까 이제 뭐 예?
음.
직급이 올라가겠지만 안 그런 분 많잖아요. 안 그런 분들도 많단 말이에요.
음.
세상에 그런 게 아니라 이분들은 너 밑에 못 있단 말이에요. 거의 다. 무조건 내가 머리가 돼야 되는 이런, 이런 분들이거든.
음. 음.
그러려면은 사람은 품어야 머리 되지. 그 사람들이 자연히 머리에 떠봐준단 말이에요.
음.
그것만 유의하시면 돼요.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